사십구 이하의 두 자연수 엠엔이 <clears throat> 자, 이게 값이 사가 나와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일 플러스 i 루트 이, 이 실험을 해서 얘를 제곱을 하면요, 이분의 이아이, i가 되죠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일 플러스 i의 루트 이, 이거의 네 제곱이었으면은 i의 제곱이고 이것은 마이너스 일이죠. 그럼 일 플러스 i 루트 이 <clears throat> 음, 팔 제곱이었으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니까 플러스 일이 되죠. 자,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이 앞쪽이 일이 된다면 뒤쪽은 어, 마이너스 일이 돼서, 즉 <clears throat> i의 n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요게 이가 되고 이의 제곱이 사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첫 번째 방법이고, 자, 그러면은 자, 이렇게 되는 n 값은 사 케이, 어, 사 피라고 할게요. 사 피, 사 피 마이너스 일 나오는 값이 사 피 플러스 이 구조? 예, 이런 구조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건 일이 돼야 되니까, 일이 돼야 되니까는 이쪽 지수 m은, m은 팔의 배수가 돼야 되는 거죠. 팔 큐 이렇게, 어, 요런 구조, 요런 구조일 때 사십구 이하 중에서 제일 큰 수는, 어, n 값이 <clears throat> 사십육, 사십사, 사십육, 사십팔, 여기 사십팔이고, 그 다음에 아, 사십팔, 사의 배수 사십육이고, 팔의 배수니까는 육, 팔에 사십팔, 사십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더하면은 구십사가 나오죠. 두 번째 방식은 <clears throat> 앞쪽이, 앞쪽이 마이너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일 빼기 플러스 일이 되면은 요렇게 해서 제곱해서 사가 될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얘기는 n 값은, n 값은 i의 n제곱이 일이 돼야 되니까 n 값은 사의 배수, m은 자, 일 플러스 i 루트 이, 이것이 이 값이 마이너스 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자, 어, 팔의 배수가 아닌 사의 배수일 때 이렇게 되죠. 그래서 팔 큐 플러스 사 구조 이렇게 되죠. 자, 요런 상태에서 제일 큰 값은 <clears throat> 사의 배수 사십팔 이렇게 나오고, 이거는 팔의 배수 어, 사십팔, 사십 더하기 사, 사십사 이렇게 해서 더했을 때는 구십이가 되죠. 그래서 최대값은 구십사로 이렇게, 예. 자, 답은 구십사입니다.